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나 교실 수학 디딤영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10만, 100만, 1000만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고요. 교과서 페이지로는 13페이지와 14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앞부분만 선생님과 영상으로 공부하고 뒷부분 그리고 추가적인 익힘책이라든지 추가 점프 학습지라든지 이런 부분은 교실 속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스토리텔링으로 계속 공부를 한다고 했죠. 네, 저번에는 그 체험관 그 입장권, 그걸로 공부를 했고, 오늘은 인구수를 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세계에서 뭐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이런 거 되게 여러분들 막 궁금해하고 서로 물어보죠. 자, 2030년 나라별 예상 인구를 이렇게 표현을 했답니다. 그런데 인구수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인구수를 어떻게 읽어야 할까? 얼마만큼의 수인지도 궁금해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만을 배웠죠. 천이 10개인 수를 만 또는 1만이라고 읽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만이 10개일 때와 100개일 때와 1000개일 때를 알아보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것들을 좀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만 확실히 알면은 이번 영상 끝이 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요 큰 수는 제일 좋은 게 돈이라고 했죠. 돈? 네. 자, 만 뒤에 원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네, 만 원이 10개 있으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10만 원이죠. 10만 원. 네, 거기서 원자를 빼봅시다. 만이 10개면 그렇죠. 10만입니다. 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돼 있죠. 10만. 그리고 쓸 때는 요렇게 쓸 수도 있어요. 10만. 읽을 때는 한글로 이렇게 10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자, 또 돈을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만 원이 100개면 얼마입니까? 맞아요, 맞아요. 100만 원이죠. 100만 원. 네. 거기서 원자 빼면 돼요. 네. 자, 여기서 만이, 네, 만이 100개이면, 네, 100만입니다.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쵸? 그 다음에 요렇게도 쓸 수 있어요. 네, 만을 한글로 써가지고 100만. 읽을 때는 그렇죠. 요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봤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만 원이 1000개인 걸 생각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 네, 1000만 원이죠. 거기서 원자 빼봐요. 만이 1000개면 그렇죠. 1000만입니다. <gasps> 0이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요. 그쵸? 맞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 다음에 쓸 때는 이렇게 천만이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만자를 써서 읽을 때는 천만입니다. 자, 그러면 봐보세요.
요것들을 판단했을 때 아까 여기 나왔던 요 인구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은, 자, 우리는 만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다 써볼게요. 네. 만은 요거잖아요. 그쵸? 얘는 만이 몇 개 있는 걸까요? 그쵸? 만이 여기가 만의 자리수잖아. 그쵸? 그게 4만이죠? 그랬을 때 얘는 만이 몇 개일까? 그럼 5294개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쵸? 만이 5294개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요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만이 5294면 네, 5294만이라고 또는 네, 요렇게 쓰고 5294만이라고 읽습니다. 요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영상으로 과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네, 일시 정지해서 네, 숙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노트에다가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요것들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캐나다는 도대체 만이 몇 개일까? 네, 그러면 아마 얼마라고 읽는지 알 수 있겠죠. 불가리아는 만이 몇 개일까? 콩고는 만이 몇 개일까? 피지는 만이 몇 개일까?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피지만 해볼까요, 여러분? 네, 피지는 지금 여기가 만의 자리니까 만이 97개 있는 겁니다. 97개. 그쵸? 97개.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죠. 97만 또는 97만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네, 이렇게 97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나머지 그럼 요거 해보세요. 캐나다, 불가리아, 콩고를 노트에다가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노트 정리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요. 네, 다음 영상 때 봅시다. 안녕.